사실 제가 오늘 라이브 방송이 네, 잡혔어요. 저 너무 메이크오버 했죠? 뭐 살 그동안 너무 열심히 빼가지고 아, 십 킬로그램 지금 더 빠졌어요. 십일 킬로그램. 오늘 아침에 몸무게 재니까 십일 킬로그램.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삼성동에서 네, 피케이 중개법인을 운영하고 있는 네, 김하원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특별한 날이어서 제가 네, 머리도 하고 네, 메이크업도 지금 샵에서 받고 막 나왔습니다. 아, 네, 제가 오늘 라이브 방송, 첫 방송이 있는 날이어서 지금 네, 스튜디오로 이동하고 있어요. <laughs> 부동산도 라이브 방송하는 시대가 이제 곧 올 거잖아요. 뭐 유튜브에서 부동산 이제 방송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 그거는 미리 대본 가지고, 어? 찍어가지고 편집해서 이렇게 나오는 영상이어서 사실 긴장감이라든지 약간 생생한 약간 현장감이 안 느껴져요. 근데 이제 부동산도 라이브 방송하는 시대가 오기 때문에 제가 미리 학습하고 부동산도 방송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서 그런 거예요. 아, 요즘에 세상에 계속 트렌드가 많이 바뀌잖아요. 그리고 너무 예전 그 방식대로 고정관념대로 이렇게 부동산을 하면은 굉장히 뒤처지고요. 네, 계약도 안 나오고 트렌드도 읽고, 네, 여러 가지 이제 변화를 제가 흡수를 해서 또 업그레이드 시키려고 네, 이렇게 시도를 하고 있는 거죠. 어, 맞아요. 제가 일곱 살, 두 살, 네, 두 살이 이제 돌이 이제 막 지났고요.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사실 뭐 두 아이 키운다고 하면은 어머 어떻게 일을 해? 뭐 어떻게 살을 뺐어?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사실 그거는 너무 편견인 것 같아요. 요즘에는 네, 시간이 이십사 시간 똑같이 주어졌지만 또 쪼개서 쪼개서 쓰다 보면은 다 할 수 있어요. 사실 다 안 하는 거는 솔직히 좀 핑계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코리아 베스트퀸 모델 대회라고 제가 최근에 나갔다 왔어요. 사월 칠일날 나갔다 왔는데 거기에서 이제 선을 네, 수상했습니다. 아, 네, 저는 이제 살이 좀 많이 찐 상태에서 자존감이 좀 많이 내려가서 솔직히 대인기피증까지 왔었거든요. 근데, 어, 거울 명상을 하면서 이제 제 모습을 좀 조금씩 조금씩 한 백 일 동안 제가 좀 명상도 하고 좀 탄수화물 중독이 심했었는데 또 줄이고 또 운동도 하고 이러면서 좀 건강하게 살을 뺐어요. 멘탈도 잡고, 예, 몸매도 살도 빼고 거울 보면서 온전하게 내 모습을 받아들이고 어, 뭐 잡생각을 날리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계속 내 거울을 보면서 거울에 투영, 투명, 투영된 내 모습을 관찰하다 보면 뭐 과거도 지나간 뭐 저희가 아픈 과거도 있잖아요. 그런 과거들도 막 이렇게 하나씩 생각하게 되고, 저희가 한국에서 저희도 교육을 받아가지고 무조건 참아야 된다, 친구랑 잘 지내야 된다, 너만 어, 똑바로 하면 된다, 이런 얘기 교육 되게 많이 받고 참으라고 교육받았거든요. 그래서 가슴 한켠에 약간 많이 참아 억누르고 이런 한국 사람들 제일 큰 화병이래요.
음,
과거에 그런 것들도 이제 떠올리게 되면서 과거에 나도 보듬어주고 토닥거려주면서 멘탈도 잡고 그러다 보니까 좀 다크했던 어둠의 기운이 좀 많이 사라지더라고요.
음,
이게 처음엔 됐겠습니까?
음,
봤는데 막 제 막 살찌고 막 얼굴도 막 기름기 잘잘 흐르고 막 오 여기가 트러블 생기고 너무 마주하기가 힘들었죠. 근데 처음에는 그랬는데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고 이게 진짜 거짓말처럼 백 일이 되니까 제 자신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사실 저도 막 외로, 외로움도 많이 타고 음, 겉으로는 되게 밝아 보이는데 외로움도 많이, 많이 타고 보살핌도 받고 싶고 이런 욕구가 좀 있었더라고요.
음,
근데 내 자신을 내가 사랑 안 하면 솔직히 타인이, 남편이 어떻게 사랑하겠어요.
그쵸.
내가 내 자신한테 자신이 있고 사랑을 하고 좀 이렇게 멘탈 관리도 잘하고 해야 엄마가 건강해야 아이들한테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고.
음,
불과 얼마 안 됐어요. 저도 거의 사십 년을 다크하게 지냈더라고요. <laughs> 괜찮은 척 가면 쓰고.
음,
근데 이게 일하면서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게 저희도 이제 사람을 만나는 직업이잖아요. 근데 사람들 만나면서 어머, 왜 이렇게 밝아졌어요? 눈 밑에 뭐 했어요?
음,
어, 뭐야, 예전이랑 너무 달라. 분위기가 달라. 제 마음가짐만 바뀌었는데, 아, 물론 살도 빠지고 <laughs> 그런 효과도 있겠지만 제, 저랑 얘기하면서 되게 좋은 에너지 많이 받았다고.
음, 음,
요즘에는 뭐 시간을 많이 보내주는 부모보다는 내가 아이가 초등학교 이제 고학년 올라가면 뭔가 하고 싶은 게 되게 많아지잖아요. 하고 싶은 것도 많아지고 배우고 싶은 것도 많아지고, 네, 경제력이 뒷받침될 수 있는 네, 그런 엄마가 되려고 열심히 네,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이것도 아, 내가 뭐 얼마나 가르쳐줄 게 있겠어 이렇게만 생각을 하고 좀 주저했었는데, 사실 제가 이제 부동산을 하면서 경험치가 쌓이다 보니까 제가 거래했던 부동산들 썰만 풀어도 되게 흥미진진하고 재밌고 또 배울 요소들이 있다고 하시니까 저도 이제 첫 강의 이후에 좀 자신감을 얻고 아, 더 많은 썰을 좀 풀어드리고 자산 증식에 좀 기여를 해야겠다.
네. 음,
<laughs> 여러분들의 네, 부동산 자산 증식에 <laughs> 좀 기여를 해야겠다.
음,
이런 좀 사명감도 생기고 하더라고요.
제가 좀 먼저 막 철저하게 준비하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일단 벌려요. 벌리고 제가 좀 수습을 해 나가고 좀 도전을 좀 즐기는 편이거든요. 근데 뭐든지 완벽한 준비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전에는 아, 내가 준비가 안 되는데 어떻게 이걸 시작해? 아, 뭐 너무 걱정이 많았어.
음.
특히 한국 사람들 너무 걱정이 많습니다.
음.
근데 이게 마무리를 잘 못하면 사실 시작을 이렇게 하면 안 돼. 근데 어떻게든지 마무리를 아름답게 하면 이거는 굉장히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네, 이거는 저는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음.
또 도전하시길 바래요. 팔백이십 원. 그리고 저희가 백오십 회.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있는데 여러분들하고 이제 소통도 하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머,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갔죠?
와, 방송 너무 잘하시던데요? 첫 방송 맞으세요?
<laughs> 아니에요. 너무 긴장돼가지고 머리가 새, 새하얘져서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는 이유가 입문을 한 게 나중에는 궁극적으로는 네, 부동산 라이브 방송 네, 시도를 해보려고 지금 이렇게 고군분투를 하고 있어요. <laughs> 상반기까지는 좀 관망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어떻게 위로 갈지 밑으로 네, 내리 찍을지 많은 분들이 좀 의견이 분분해가지고 제가 감히 뭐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좀 말하기에는 조금 지금 시기상조인 것 같아가지고요.
음.
지금 상반기까지는 좀 관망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부 이제 지역에서 매수 심리가 네, 살아나고 있긴 한데 그건 특정 그냥 지역에서 지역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전체적인 부동산 시장이라고 이렇게까지 좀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니, 이렇게 백설공주 옷 입고 부동산 얘기하니까 되게 재밌네요.
그쵸. 사람이 뻔뻔해졌을까요?
<laughs>
<laughs> 저 지금 오늘 어려 보이려고 애썼는데 좀 어려 보이나요? 여러분들 완벽한 시작이란 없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내 자신은 채워나가면 돼요. 타인이 채워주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 변화를 해야 돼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거울 명상을 하면서 자신감을 업시켰다고. 세상으로 네, 한번 도전 한번 해봅시다. 완벽하게 네, 시작할 수 없어요, 여러분. 할 수 있다!
좀 아이러니한 부분이 은행에도 분명히 이쪽 부동산 관련 부서가 있습니다.
음. 음.
그런데 그들이 왜 저한테 의뢰를 했을까요?
음.
고학력자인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분들이 의뢰를 하신 거는 저희가 그만큼 데이터베이스가 탄탄하게 많고, 그리고 실시간으로 이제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그리고 저희가 상권 분석을 역으로 저희가 다 해드려요.
음. 음.